안녕하세요. 모나코의 식물상담소입니다. 오늘 함께할 식물은 청짜보예요. 촘촘한 잣잎이 이렇게 사계절 매력있게 볼 수 있는 특징이 있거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또 좋아하고 또 키우고 싶어하는 식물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청짜보에 대한 자세한 특징, 또 관리 방법, 가지치기, 물관리 이런 것들을 꼼꼼하게 짚어드릴 텐데요. 뭐 처음 키우시는 분이나 또 키울 예정이신 분들, 또 이미 키우고 있지만 좀 더 깊이 있는 관리 방법에 대해서 궁금하셨던 분들은 유용한 팁을 좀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청짜보는 상록수 식물이에요. 특성을 좀 살펴보면 목본류의 나무입니다. 목대가 아주 단단한 나무, 목질화 되어 있어요. 나무라는 특징을 이해를 하시고 거기에 맞는 이제 관리가 아무래도 필요하겠죠. 그리고 다음 특징으로 성장이 굉장히 느려요. 일 년에 뭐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자란다고 볼 수 있는데요. 성장이 느리고 그에 맞게 유통되는 식물의 양이 적다 보니까 또 가격적인 부분, 또 구하기가 쉽지 않은 그런 여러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우선 청짜보 같은 경우는 나무 종류다 보니까 햇빛하고 이렇게 물을 좋아하는 편이에요. 그러니까 지속적으로 수분이 부족하면 가지에 손상이 오고 회복이 어려운 특징이 있거든요. 그래서 삼월부터 한 시월까지 관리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그 관리에 대해서 제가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해가 가장 잘 드는 창가에 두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물 같은 경우도 굉장히 중요해요. 물을 주실 때 삼월에서 한 뭐 아니면 날씨가 더워지는 한 사월 그리고 한 시월까지는 매일 물 주기를 하시는 게 좋아요. 특히 성장이 느리니까 화분이 크지가 않거든요. 물을 줄 때 며칠 틈을 두고 준다고 하면 더울 때는 미처 내가 생각하지 못했을 때 줄기에 손상이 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화분이 작으니까 저는 물을 줄 때 이렇게 받침 같은 데다가 이제 받쳐서 물을 주기도 하고, 플라스틱 투명 용기를 이렇게 잘라서 물 받침용으로 이제 좀 해주면 깊이감이 있어서 유용하게 쓸 수가 있습니다. 가지치기 같은 경우는 한번 하고 나면 다시 되돌릴 수 있는 그런 시간이 굉장히 더디게 오고 어려워요. 요거를 가지치기 한다고 하면 살짝 돌출된 부분, 요 부분을 이제 또 표면만 딱 동그랗게 깎는 게 아니라 요 줄기의 안쪽을 살짝 찾아서 요, 요 줄기가 지금 돌출된 줄기를 찾고, 그리고 그 줄기 부분을 안쪽으로 살짝 요렇게 해서 이제 잘라내는 거거든요. 잘 안 보이시죠? 요렇게 조금이에요. 그리고 표면을 깎은 게 아니라 줄기 끝부분 이렇게 딱 잘라냈기 때문에 이제 표면 깎은 거랑 좀 다르죠. 가지치기는 수형 관리하고 관련이 있지만 제일 끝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관리 방법에 뭐 물 주는 거나 화분 분갈이 하는 거나 장소 선택 같은 거에서 가장 그게 중요하고, 그리고 이제 그 추가적으로 관리하는 부분이니까 처음 키우신다면 또 가지치기에 너무 중요하게 염두에 두지 마시고 더 중요한 앞에 부분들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여름철 같은 경우는 지금 같이 더운 철에는 뭐 물주기의 중요성이 특히 중요하고요. 근데 화분 선택을 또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화분 같은 경우는 뭐 개인적인 취향이잖아요. 그래서 컬러감이 있는 거, 또 높고 낮고 뭐 그런 거 뭐 상관은 크게 없지만 기본 형태의 화분이 가장 좋기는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기본 형태라고 하면 지금 제가 거의 식재한 게 기본 형태에 속하는데 위로는 넓고 아래는 약간 좁, 좁은 형태, 그리고 분갈이 하기도 쉽고 또 배수는 잘 되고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저는 지금 다 이제 그 토분에 심었어요. 단순한 뭐 토분에 심어서, 그리고 컬러감도 약간 이 진한 초록 잎의 개성을 잘 보려고 그 뭐 앞에 문양이 좀 강하거나 색깔이 강한 걸 이렇게 안 하고 황토색에다가 이제 매치를 했는데, 지나치게 뭐 작거나 지나치게 크거나 또 분갈이 할 때 빼내기 어려운 화분은 이제 적절하지 않으니까 그 부분만 고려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하나 제가 큰 거 하나 이제 식재한 화분은 요, 요 이제 토분이거든요. 이렇게 보면 앞에 꽃병이 있고 요걸 심었는데 시간 지나면서 저렇게 이제 이끼가 생기고 이게 뭐 이렇게 백화 현상도 생기고 자연스러워졌어요. 윗부분이 넓어서 물 주기도 좋고 또 자연스럽게 식물하고 어울리는 그런 장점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둘째라고 부르는 요것도 요런 황토 형태에 심어서 색깔이 차이가 날 텐데요. 색깔이 요렇게 변했습니다. 색깔 차이가 느껴지시죠? 그리고 요 이태리 이 토분 같은 경우는 이제 요것도 아주 거칠거칠하고 그런 토분인데 작아요. 근데 이제 단순해서 이렇게 초록색 그 청짜보가 잘 돋보이더라고요. 이렇게 이거 같은 경우는 뭐 크게 변화가, 색감 변화는 이게 많지는 않아요. 요런 색감의 화분 같은 경우도 색깔이 좀 개성 있고 밝아서 튀는 느낌이 있는데요. 시간이 좀 많이 흘러가면 요 밝은 색의 경우가 약간 아주 좀 시커멓게 변하는 경우가 생길 수 있으니까 그런 색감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고려해 가지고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특징을 잘 보시고 또 내 취향을 고려해서 화분 크기랑 맞춰서 심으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제가 알려드릴 주의사항 중에 하나가 구입할 때 청짜보가 아닌 걸 잘못 구입하면 조금 문제가 생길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청짜보하고 조금 시중에서 구분되는 게 뭐냐면 진산회라고 하는 식물이 있어요. 진산회, 연산회가 있는데 청짜보는 연산회에 속하는 식물이에요. 아, 좀 복잡하다. 진산회, 연산회? 뭐지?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간단히 말씀드리면 진산회하고 연산회는 잎의 차이고 자라면서 이렇게 형태적인 차이가 보여요. 예, 청짜보는 연산회인데 진산회를 이제 그렇게 잘못 청짜보라고 구입을 하시고 저한테도 강의 가면 얘가 이렇게 막 다르게 자라고 점점 시간이 갈수록 다르게 느껴진다. 내가 잘못 키운 건지 무슨 문제가 있나요? 하고 저한테 그 사진을 보여주기도 하고 그럽니다. 제가 진산회를 한번 준비해 봤어요. 진산회예요. 같은 청짜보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 수가 있을 텐데 잎을 보시면 잎이 자, 조금 더 간격이 넓고 예, 자, 모양이 조금 뭔가 다르죠. 그리고 요것도 똑같은 진산회입니다. 이렇게 똑같은 진산회인데 이렇게 보시는 분 중에는 좀 구분이 된다고 생각되실 수 있고 전혀 구분이 안 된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잎이 좀 더 약간 크게 자라고 촘촘하게 모이는 특성보다는 이렇게 모인다기보다 따로따로 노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진산회는 또 진산회대로 이 매력이 있습니다. 오인해서 잘못 구입했다고 해서 크게 문제가 되는 건 아니에요. 잘 키우면 되는데 이게 문제일까 싶지만 진산회 같은 경우는 성장이 더 빠르고 잎이 넓고 조금 성장 속도가 빠르다 보니까 좀 더 잘 자라거든요. 그래서 시중에 좀 더 많이 있고 가격도 그로 인해서 조금 저렴해요. 청짜보 같은 경우는 시중에서 판매되는 이 제일 작은 거 요게 보통 한 만 오천 원, 이만 원 안팎으로 판매가 되거든요. 진산회의 경우에는 뭐 한 삼분의 일 정도 가격이에요. 그래서 진산회를 청짜보로 만약에 구입을 하면 가격에서 잘못 책정이 되게 돼 있기 때문에 이 진산회 같은 경우는 요것도 저 여기 작은 것보다 이게 굉장히 큰데 가격은 한 삼분의 일 정도 하거든요. 그래서 또 저 청짜보처럼 잘 키우려고 저 모양으로 키우고 싶어서 구입을 했는데 시간이 지나도 이제 잎 간격이 이렇게 넓고 구입을 하실 때 이 진산회와 연산회의 특징을 알고 구입하시면 이제 뭐 비용을 지나치게 많이 지불하는 그런 일도 없고 키우다가 조금 아 잘못돼서 뭔가 안타깝게 느낄 일도 적거든요. 그래서 진산회와 연산회가 다르다는 것, 또 가격적인 특징이 이렇게 있고 성장에서도 그런 면이 있다라는 걸 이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 청짜보에 대해서 이제 알아봤는데요. 다시 제가 정리를 해보면 청짜보는 측백나무과에 속하는 미니 편백, 그리고 상록수 식물로 사계절 이제 촘촘한 초록잎이 있으니까 물 관리를 평소 때는 뭐 항상 꾸준히 잘 해주셔야 되고, 더운 계절 같은 한 사월에서 한 시월까지는 물 관리에 특히 신경을 써주시고, 또 이제 성장이 느리니까 화분이 딱 그 부피에 맞는 걸 아무래도 선택하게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화분에서 물 부족이 오지 않도록 그 안에 섞여 있는 마사나 그 특징에 따라서 꼼꼼하게 잘 체크해서 여름철 물 관리도 해주시고, 가지치기 시기에 가지치기 시기가 따로 있지는 않지만 돌출된 가지만 이제 조금 떼어내는 형식으로 이제 가지치기를 해주시고, 밑에 부분은 조금 화분면과 흙과 가지 사이를 약간 드러나게 통풍도 되게 해주시고, 그 부분을 먼저 잘라야 수형을 이렇게 만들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가지치기에 이제 주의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형태 유지를 위해서 돌려깎기 같은 이런 어떤 모양을 위해서 표면을 이렇게 가위로 이렇게 깎는 거거든요. 그런 가지치기는 하지 않도록 주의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성장이 느리니까 이제 가지치기가 당연히 조금 더 신중해야 되고, 또 화분도 너무 큰 걸 하면 그 고유의 수형을 볼 수 없으니까 큰 화분에 심지 않고 조금 번거로워, 물 주는 게 번거로워도 좀 딱 맞는 그런 크기에 심으면 요 사계절 예쁘게 좀 개성 있게 우리 집안의 작은 미니어처 같은 나무, 큰 나무 한 그루를 축소해서 내 곁에 우리 집에 이제 있는 그런 느낌을 받으면서 키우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제 들이실 분들은 이런 특징을 고려해서 들이시고, 또 키우고 계신 분들이나 이런 분들은 또 어떤 부분을 내가 놓치고 있는지, 아니면 다음 단계에는 또 어떤 뭐 화분으로 분갈이를 할지 참고를 해서 이제 관리를 하시면 이렇게 사계절 오랫동안 기분 좋은 청짜보하고 함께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오랫동안 키우면서 터득한 거, 공부한 것들 알려드렸는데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모나코의 식물상담소였습니다.